제 개인적으로 성경 66권 중에서 그 문체가 가장 감동적인 문체로 쓰여진 성경 하나를 고른다고 하면 저는 고린도 후서를 뽑겠습니다. 특별히 목회 중에 어떠한 어려운 일을 당하고 또 아무리 고난과 환난과 역경을 만난다 하더라도 고린도 후서를 읽으면 마음이 금세 뜨거워집니다. 모든 어려운 시간들이 그저 눈 녹듯 사라질 만큼, 그만큼 고린도 후서는 감동적인 성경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고린도 교회만큼 사실 바울을 괴롭혔던 교회가 없었거든요. 고린도 교회를 생각하면 바울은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전서를 먼저 써서 보냈습니다. 고린도 교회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했지만 해결이 나질 않는 거예요. 바울은 또 눈물로 쓴 또 다른 편지를 고린도 교회에 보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린도 교회가 마음을 돌리지 못합니다. 디모데를 통해서 먼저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했지만 문제가 해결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다시 그의 아주 측근인 디도를 고린도 교회에 보내서 문제를 다시 바로 잡아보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로부터 소식을 기다립니다. 에베소에서 기다립니다. 근데 그 와중에 바울은 에베소를 떠날 수밖에 없는 형편이 생겼습니다. 계속해서 디도를 통해서 고린도 교회 소식을 기다리고 있는데 소식이 오질 않습니다. 그러다가 디도를 만나게 됩니다. 고린도후서 7장에 보는 대로 이제 디도가 와서 고린도 교회 문제가 다 해결됐습니다. 이 사도 바울과 고린도 교인 간에 화해가 된 것을 소식으로 전하게 되고 바울이 그것을 기뻐하게 됩니다. 바로 그러한 감격과 감동과 기쁨을 담아서 아주 눈물 어린 호소의 편지를 쓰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고린도 후서니까 따라서 이 고린도 후서를 읽을 때 생생한 바울의 뜨거운 가슴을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문장 자체도 감동적이고 내용도 감동적입니다. 그래서 저는 성경 66권 중에서 가장 감동적인 책 한 권을 뽑으라 한다면 서슴지 않고 고린도 후서를 뽑게 됩니다. 여러분, 특별히 어려운 일 당하실 때, 마치 앞뒤가 꽉 막힐 만큼 답답함을 느끼실 때, 아주 어려운 환난과 고난과 역경 앞에서 한번 고린도 후서를 조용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환하게 밝은 빛을 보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 후서, 바울의 가장 감동적인 서신이라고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싶습니다.